그러므로 염려하여 이르기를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하지 말라. 이는 다 이방인들이 구하는 것이라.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이 모든 것이 너희에게 있어야 할 줄을 아시느니라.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그러므로 내일 일을 위하여 염려하지 말라. 내일 일은 내일이 염려할 것이요 한날의 괴로움은 그날로 족하니라. 아멘.
사람들은 자기가 관심이 있는 것에 최선을 다합니다. 맛있는 음식에 관심 있는 사람은 한 끼 식사를 위해서 몇 시간 동안 차를 타고 가서 그 음식을 기어이 먹고 맙니다. 축구에 관심이 있는 사람은 내일 중요한 업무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밤을 지새가면서 축구를 시청합니다. 또 골프에 관심 있는 사람은 골프 부킹하기 위해서 새벽녘부터 나가서 줄을 서가면서 골프를 하게 되고요. 해외에 좋은 골프장이 있다고 한다면 많은 돈을 들여서라도 해외에 나가서 그 골프장에서 골프를 하기도 합니다. 연예계에 관심을 둔 여학생들은 혹한의 추위에도 불구하고 연예인을 한번 보기 위해서 그 집 앞에서 기다리면서 불평함이 없습니다. 이처럼 자기가 관심 있는 것에 대해서 사람들은 행동으로 옮기게 됩니다. 여러분들의 관심은 어디에 있습니까? 여러분이 가장 관심을 두는 것은 과연 무엇입니까? 돈입니까? 자녀입니까? 골프입니까? 자동차입니까? 관심이 있는 곳에 마음이 있게 되고 관심이 있으면 그곳에 변화가 일어나게 됩니다. 주 십 세기경에 브루노라고 하는 아주 훌륭한 분이 계셨습니다. 이분은 대주교로서 수도원 원장도 했던 분인데 이분이 젊은 시절에 이런 경험을 했답니다. 주님을 너무 사랑해서 주님과 깊은 교제를 갖고자 해서 산속에 들어가서 움막을 쳤습니다. 그리고 거기서 주의 말씀을 묵상하고 이제 기도하려고 하는데, 아, 저녁이 됐는데 기도하려고 하는데 개구리의 울음소리가 들려오기 시작했습니다. 개의치 않고 기도하려고 하는데 그럴 때마다 개구리 소리 더 크게 들려져서 집중할 수가 없었습니다. 참다 못해서 밖에 나와서 소리칩니다. 야, 이 개구리들아, 내가 하나님과 깊은 교제를 나누려고 하는데 너희들 소리 때문에 내가 기도할 수가 없다. 좀 잠잠해라.
근데 신기하게도 말 알아들었는지 개구리가 잠잠해졌어요. 그래서 들어와서 다시 기도하려고 하는데 이 언덕 너머에 있는 개구리까지 합창을 하기 시작합니다. 개굴 개굴 해서 너무 화가 나, 조용해! 그러면 또 조용해지게 되고, 들어와서 기도하려면 또 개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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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하나님께 기도했다 합니다. 하나님, 제가 주를 사모해서 주 앞에 나와서 기도하려고 하는데 개구리들이 저렇게 시끄럽게 해서 집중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 개구리 입들 좀 닫아주십시오. 그랬더니 번개처럼 자기 마음속에 있는 하나님의 음성이 들렸더랍니다. 너는 네 혼자서만 기도한 줄로 생각하니? 저 기도할 저 개구리도 기도할 자격이 있다고 생각하지 않니? 저 개구리 누가 만들었니? 저 개구리도 너처럼 기도할 수 있는 권한이 있고 찬송할 권리가 있단다. 그래서 너만 혼자 기도하고 찬양하지 말고 개구리와 더불어서 같이 기도하고 찬양하면 안 되겠니? 그런 음성이 마음속에 들렸습니다. 브루노가 새로운 사실을 깨닫게 됐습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혼자만 기도하고 찬송한다고 했는데 개구리들도 하나님께 기도하고 찬송한다는 사실을 깨닫고 문을 열고 이렇게 외칩니다. 오 개구리 형제들이여, 내가 잘못했습니다. 이제부터 우리 함께 하나님께 기도하십시다. 우리 입술을 힘껏 열어서 함께 찬양하십시다. 그랬더니 개구리 그 소리에 화답하듯이 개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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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소리를 더 높였다는 이야기입니다. 한번 생각해 보십시다. 개구리의 소리가 달라진 것입니까? 아닙니다. 이 브루노라고는 수도사의 마음이 달라졌어요. 개구리의 울음소리를 듣는 수도사의 시각과 관점이 달라진 것입니다. 개구리의 울음소리를 받아들이는 수도사의 마음가짐이 달라진 것입니다. 오늘날 우리에게 있어서 하나의 고질적인 문제가 있다면 무엇입니까? 그것은 무슨 일을 하니 내 관점에서만 생각하고 판단해 버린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일에 마음을 쓰고 관심을 갖고 전력을 다해야 될 텐데 우리의 주장, 우리의 관심, 우리의 고집을 내세우면서 그것을 관철시키고 할 때가 너무 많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일을 하면서도 하나님의 일을 한 것처럼 착각할 때가 너무도 많습니다. 예수님 당시에 서기관과 바리새인이 그러했습니다. 그는 하나님의 의를 세우는 것이 아니라 자기의 의를 고집했습니다. 하나님 나라를 세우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를 허물어뜨려 버렸습니다. 그러면서 그들은 언제나 자기의 의가 온전한 것처럼 주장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의 아들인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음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혀 죽게 하는 우를 범하고 말았던 것입니다.
예수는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 믿는 성도들이 어디에 관심을 갖고 살아야 될 것인가를 이야기해 주는데, 첫 번째로 세상 사람들, 예수 믿지 않는 세상 사람들의 관심이 어디 있는가를 말씀해 주시고 있습니다. 오늘 마태복음 육 장 삼십일 절 삼십이 절 말씀 우리 한번 읽어볼까요? 마태복음 육 장 삼십일 절 삼십이 절 시작. 그러므로 염려하여 이르기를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하지 말라. 다 이방인들이 구하는 것이라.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이 모든 것이 너에게 있어야 할 줄 아시느니라. 아멘. 그래서 이방인이라는 것은 하나님의 자녀가 아닌 세상 사람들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는 하나님을 믿지 않기 때문에 하나님의 자녀라고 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를 책임져 주지 않기 때문에 그는 자기 힘대로 뭘 먹을까, 뭘 마실까, 뭘 입을까 염려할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자연히 그들의 관심은 뭘 먹을까, 뭘 마실까, 뭘 입을까에 쏟아지게 되고 온전, 온전 육적인 일에만 관심을 갖게 되었습니다. 근데 우리 하나님 믿는 성도는 어떻습니까? 하나님이 우리 아버지이기 때문에, 우리를 책임지시기 때문에 우리는 염려하지 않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택한 백성들이 무엇이 필요한지를 알고 계시고 채워주시기 때문에 우리는 거기에 관심 안 갖는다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마태복음 육 장 칠 절과 팔 절에 보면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또 기도할 때 이방인같이 중언부언하지 말라. 그들 말을 많이 하여 들을 줄 생각하느니라. 그러면 그들을 본받지 말라. 구하기 전에 너에게 있어야 할 것을 하나님 너희 아버지께서 아시느니라 말씀하셨습니다. 이방인들이 자기 신들에게 기도할 때 중언부언했습니다. 왜냐하면 말을 많이 해야 자기네 신들이 먹을 걸 마실 걸 입을 걸 해결할 줄 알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나 괜히 헛수고만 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자녀들 우리는 그럴 필요가 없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필요를 아십니다. 그리고 충족시켜 주십니다. 이걸 깨달아야 됩니다. 깨닫지 못하기 때문에 고생하고 깨닫지 못하기 때문에 수고한 노력이 헛것이 되고 맙니다. 예전에 제가 한번 소개했던 내용인데요. 어, 옛날 어느 마을에 할아버지 한 분이 혼자 살고 계셨습니다. 날씨가 따뜻한 날 양지 바른 곳에 어린 놀이터가 있는데 거기서 의자를 놔두고 애들 노는 걸 보고 있었는데 애들이 놀다가 할아버지 두룩 몰려들어서 할아버지, 재밌는 옛날 이야기 하나 해주세요. 할 이야기 없는데 아주 할아버지 재밌는 이야기 하나 해주세요. 그때 이 할아버지 이야기, 옛날에 한 총각이 있었단다.
열심히 나름대로 열심히 사는 총각이었는데 우연찮게 건너 마을의 아가씨를 참 좋아하게 됐단다. 그래서 그 아가씨를 사모하는 가운데 용기를 내서 그 아가씨가 가서 내가 당신을 사랑합니다. 어떻게 하면 내가 당신과 결혼할 수 있습니까? 청혼을 했더니 그 여인이 하는 말이 조건이 있었단다. 말 두 마리와 소 다섯을 준비하면 언제든지 오세요. 내가 당신과 결혼하겠습니다. 이야기했단다. 그래서 이 청년 너무 기쁜 나머지 돌아가서 열심히 일을 하면서 말 두 마리와 소 다섯을 얻길 원했는데 세상이 만만치 않아서 세월이 지나간데도 불구하고 말 두 마리와 소 다섯 마리를 구하지 못했단다. 그리고 세월이 지나면서 나이가 들고 할아버지가 되었는데 그 할아버지는 지금도 그 여인을 사모하고 그리워하고 있단다. 이야기인데 이야기를 듣던 꼬마들 가운데 하나가 눈이 동글동글하게 뜨면서 할아버지, 세상에 그렇게 쉬운 것을 몰랐네요. 뭔데? 말 두 마리고 소 다섯이니까 두 말 말고 오소 그런 말 아니에요? 그렇구나. 두 말 말고 오면 결혼한다고 했는데 나는 내 힘대로 말 두 마리와 소 다섯 하다 보니 헛된 세월 버려버렸구나 한탄했다는 이야기입니다. 세상 사람들이 두 마리 말과 소 다섯을 준비하는 것처럼 스스로 마련하기 위해서 수고하고 애쓰고 노력할 때가 많습니다. 따지고 보면 괜히 헛수고하고 노력한 것입니다. 문제를 해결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예수님 앞에 두 말 말고 오기만 하면 주께서 은혜 주실 줄 믿습니다. 주님이 내 문제 해결하실 수 있다. 그 믿음 가지고 주 앞에 나와서 의지하고 기도하면 응답하시겠다고 하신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시고 모든 문제 해결되는 역사가 오늘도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이 단순한 진리를 모르기 때문에 오늘도 많은 사람들이 뭘 먹을까, 뭘 마실까, 뭘 입을까 노력하지만 얻지 못할 때가 많아요. 예수 뭐라고 말씀하셨어요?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를 쉬게 하리라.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내 멍에는 쉽고 가벼움이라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무거운 짐지고 주 앞에 나오면 주님은 나와 같이 멍에를 지는데 나는 하나도 무겁지 않게끔 주님 다 지시고 나도 모르는 사람 문제 해결하신다고 말씀하는 거예요. 오늘 세상에 많은 사람들이 단순한 진리를 깨닫지 못해서 오늘 또 뭘 먹을까, 뭘 마실까, 뭘 입을까 노력하며 스스로 구하고 고생하는 삶을 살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의 자녀들 우리들이 무엇에 관심을 가져야 될 것인가에 대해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오늘 삼십삼 절 말씀 읽어볼까요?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삼 절 말씀 시작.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에게 더하시리라.
예수님을 믿는 하나님의 자녀의 관심사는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해라. 하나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위해서 힘을 다해라 말씀해 주고 있는 겁니다. 먼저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생각해 보십시다. 사도 바울은 고린도 십이 장에 보게 되면 삼층천을 갔던 경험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사는 세상에 하늘이 있는가 하면 하나님이 거하시는 삼층천 셋째 하늘이 있는데 그걸 이끌려 올라가서 보면서 너무 황홀했어요. 그리고 그가 깨어난 다음부터는 그 아름다운 모습을 보면서 아, 내가 이제는 어디에다 올인해야 될 것인가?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는 데 올인해야 되겠다. 하나님의 영광, 찬란한 영광의 나라를 보면서 그래, 내 삶은 바로 거기에 가기 위해서 목숨을 다하고 힘을 다해서 주의 나라를 증거해야 되겠다. 복음을 증거하게 됩니다. 그리고는 그가 일 차 선교여행, 이 차 선교여행, 삼 차 선교여행을 가게 됐는데 삼 차 선교여행을 하고 예루살렘에 올라오는 과정 속에서 여러 많은 사람들을 만나게 됩니다. 그때 빌립의 딸들 가운데 애원하는 딸들이 있었어요. 사도님, 예루살렘에 가면 당신 곤란 당하게 됩니다. 유대인들이 당신 죽이려고 칼을 갈고 있습니다. 올라가지 마십시오. 간곡히 부탁하는데 그때 사도 바울이 뭐라고 대답합니까? 사도행전 이십 장 이십사 절에 보게 되면 나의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거한 일을 마치려 하면은 나의 생명조차도 조금 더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그렇게 말했습니다. 사도 바울의 관심은 오직 한 가지뿐이었습니다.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증거하는 데 있어서 목숨도 아끼지 않겠다는 거였습니다. 뭘 먹고 마신 것은 그에게 문제가 되지 않았습니다. 조금 오래 살고 적게 살고 이것이 문제가 되지 않았습니다. 그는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자기의 생명을 조금 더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로마서 팔 장 십팔 절에 보게 되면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로마서 팔 장 십팔 절 시작. 생각하건대 현재의 고난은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과 비교할 수 없느니라. 아멘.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생각하건대 현재의 고난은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과 비교할 수 없느니라. 아멘. 삼층천 하나님 나라의 영광과 비교해보면 이 땅의 것은 아무것도 아니기 때문에 내가 이 땅에 뭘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뭘 입을까, 오래 살까, 건강히 살까, 이건 관심 주지 않는다는 게 비교도 안 된다고 말씀하는 겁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도 하나님 나라의 영광을 바라보면서 잠깐 살다가 가는 이 세상 것에 대해서 지나치게 관심 갖지 말라고 말씀하는 거예요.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하나님 아버지와 더불어 영원토록 하나님 나라를 소유하기 위해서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됩니까? 예수를 나의 구주로 믿는 하나님의 자녀들은 마땅히 하나님 나라 확정을 위해서 목숨이라 다해서 최선을 다해야 된다. 교회가 세워진 목적이 무엇입니까? 복음이지 않습니까? 영혼 구하는 겁니다. 내가 만났던 주님, 나로 말미암아 천국에 가도록 복음이 증거됐는데 그 복음을 증거하기 위해서 올인하는 것이 바로 성도의 자세다 말씀하셨어요. 우리의 관심이 어디에 있어야 되겠습니까? 나라를 위해서 살아야 되는데 이제 여러분 한 분 한 분이 한 나라를 위해서 삶으로 말미암아서 이 땅에서도 강성하고 주님 나라에 갔을 때 영원한 천국에서 주님과 더불어 왕노릇하는 여러분 되기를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그리고 주님께서는 우리의 관심이 한 나라와 더불어 삶의 의에 대해서 관심을 가져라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하나님 나라와 하나님의 의는 떼놓을 수가 없습니다. 불가분의 관계입니다. 그러면 누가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될 수 있습니까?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은혜로 주신 하나님의 의를 믿는 자만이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될 수 있다고 말씀하는 겁니다. 예수님 이미 마태복음 오 장 이십 절에서 이렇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마태복음 오 장 이십 절 시작. 내가 너에게 이르노니 너희 의가 서기관과 바리새인보다 더 낫지 못하면 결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아멘. 서기관과 바리새인의 의가 뭡니까? 자기 나름대로 열심히 사는 겁니다. 주일 성수하지요. 일주일에 세 번씩 금식하지요. 나름대로 자기 고집 갖고 노력해서 구원을 얻는다고 하는데 인간의 노력과 인간의 의는 다 냄새나고 저주받고 죽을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뭘로 살 수 있습니까? 나는 부족하지만 예수의 보혈로 말미암아 새롭게 된 하나님의 의로 말미암아 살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인간적인 의, 바리새인과 서기관의 의로는 결코 들어가지 못한다는 거예요. 옛날에 바보 삼형제가 살았습니다. 이 바보 삼형제가 어느 날 여행을 떠나기로 했는데 가다 보니까 큰 동굴 하나가 있었습니다. 근데 이 동굴에 입구에 뭐라고 써져 있냐면 이곳은 침묵의 동굴입니다. 이 안에서는 절대 말하지 마십시오. 말하면 죽습니다. 야, 말하면 죽는다는데 가야 되냐 안 가야 되냐? 아, 형, 이 동굴만 통과하면 되는데 가십시다. 그럼 절대 말하면 안 돼. 그리고 이제 형부터 둘째, 셋째가 동굴에 들어갔는데 한참 들어가다가 형이 동생들 생각이 났어요. 그래서 동생들을 생각해서 말합니다. 얘들아, 이 속에서 말하면 죽는다. 절대로 말하지 말라. 근데 꼴깍 죽었어.
둘째가 셋째에게 이야기합니다. 봤지? 말하면 저렇게 죽는 거야. 그러니까 너는 말하지 마. 꼴깍 죽었어. 셋째가 혼자 중얼거립니다. 나는 아무 말도 안 했는데 꼴깍 죽었대요. 세상에서 가장 답답한 사람이 누굽니까? 무식한 사람입니다. 아무것도 모르면서도 스스로 자기의 고집까지 소신까지 이어버리면 이것보다 더 골치 아픈 사람이 없습니다. 옛날 서기관과 바리새인들 그랬습니다. 자기들의 노력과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구원 얻는다고 생각했고 결국은 그렇게 하다가 메시아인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는데도 불구하고 자기 생각이 안 맞으니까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는 우를 범하고 말았던 것입니다. 자기들만 천국에 들어가지 못할 뿐만 아니라 천국에 가려고 줄 서 있는 그들까지도 못 가게 만드는 그런 일을 저질렀습니다. 그래서 예수 말씀대로 그런 저주받기에 합당한 사람이 되고 말았던 겁니다. 우리의 관심을 어디에 두어야 됩니까? 하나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위해서 관심을 갖고 사는 삶이 되어야 줄 줄 믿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기뻐하는 하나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구하면 주신 답이 무엇입니까? 그리하면 이 모든 것에게 더하시리라 말씀해 주셨어요. 뭘 먹을까, 뭘 마실까, 뭘 입을까 노력하면 노력할수록 더 깊은 고난과 한숨이지만 아버지 나라와 아버지를 위해서 구하면 주님께서 이 모든 너에게 더하시다고 말씀해 주셨어요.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경제가 어렵습니다. 질병에서 벗어나기 위해서 마스크 쓰고 나름대로 노력합니다. 그런데 이걸 한다고 다 되는 겁니까? 잠복되어 있는 코로나십구의 바이러스 어떻게 막을 수 있습니까? 이 경쟁을 위해서 어떻게 담을 뛰어넘을 수 있습니까? 이럴 때일수록 전능하신 하나님 바라보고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위해서 살아가게 되면 약속의 말씀처럼 이 모든 것 내게 더하시란 말씀이 우리 가운데 임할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자, 그러면 우리의 삶의 자세를 어떻게 해야 되느냐? 오늘 결론적으로 삼십사 절 말씀 우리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사 절 시작. 그러므로 내일 일을 위하여 염려하지 말라. 내일은 내일이 염려할 것이요 한날 괴로움은 그날로 족하니라. 이 요절 세 가지로 살펴보았는데, 첫째는 내일 일을 위하여 염려하지 말라고 말씀하신 겁니다. 왜 그렇습니까? 여태까지 과거에 나를 도우시고 오늘도 나를 도우신 하나님께서 남은 삶의 이 정도 도우시기 때문에 염려하지 말라고 말씀하셔요. 히브리서 십삼 장 팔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어제나 오늘나 영원토록 동일하시느니라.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히브리서 십삼 장 팔 절 말씀 시작. 예수 그리스도는 어제나 오늘나 영원토록 동일하시느니라. 어쩌시니라? 동일하시느니라. 과거에도 나를 도우셨고 현재도 나와 함께 하시고 미래도 도우실 그 주님이 함께하기 때문에 내일을 염려하지 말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또 하신 말씀이 뭐예요? 내일은 내일이 염려할 것이요 그렇게 말합니다. 이 내일이란 말을 의인화시켰는데 내일은 내일이 염려할 것이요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 말이 무슨 뜻입니까?
우리가 예전에 생각해 보면 이것이 아니면 죽겠다고 생각된 적이 한두 번이 아닙니다. 학교 다닐 때는 시험 때문에 아이고 이거 잘 쳐야 될 텐데, 숙제 때문에 이거 못 해가면 죽겠는데. 근데 여러분 어땠어요? 숙제 못 해갔어도 시험 못 쳤어도 다 왔잖아요. 대학 진학의 문제, 직장 취업의 문제, 연애하는 문제, 결혼의 문제, 여러분 자녀 출산하는 문제, 모든 것도 이것이 아니면 안 된다고 생각된 때가 한두 번이 아니었잖아요. 근데 어때요? 지내놓고 보니까 다 되게 됐잖아요. 바로 그렇습니다. 우리는 내일에 대해서 염려하기보다는 내일은 내일에게 맡겨버리라. 오히려 우리는 이 주어진 생활 가운데 주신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면서 살아라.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코로나 때문에 내일 어떻게 될 것인가? 과연 어떻게 이 나라가 될 것인가? 우리 건강 어떻게 염려하지 마세요. 내일 일은 내일이 염려할 것이고 오늘 우리 가운데 지키는 하나님께 감사함으로 사는 우리 모두가 되어지기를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그 셋째는 뭐라고 말씀하셨냐? 한날 괴로움은 그날에 족하니라 말씀하셨어요. 우리 삶이 항상 평탄할 수는 없습니다. 생각지 못한 고난이 오게 됩니다. 그런데 이 고난이 오게 된 이유가 뭐냐면 하나님이 우리가 더 잘 되기 위해서 그 고난을 허락할 때가 있다는 거예요. 요셉의 모습을 보십시다. 요셉이 형들에서 애굽 땅에 팔려갔을 때 얼마나 거기서 하나님께 기도했는지 모릅니다. 하나님 나를 건져주세요. 아버지 품으로 돌아가게 해주세요. 그런데 하나님 안 들어준 것 같았어요. 근데 생각해 보니까 나중 돌이켜 보니까 아, 하나님께서 그때 고난 주신 이유는 우리 아버지의 모든 가족을 고센 땅에서 번성하게 한 하나님의 계획이었구나 깨닫게 됐던 것입니다. 다윗은 어떻습니까? 골리앗을 물치고 그가 그날의 영웅이 되었습니다. 사울왕의 사위가 되었습니다. 칭찬받고 승승장구했을 텐데 여자들이 했던 말, 사울이 죽인 자는 천천이요 다윗이 죽인 자는 만만이란 말 때문에 사울왕이 다윗을 시기하면서 죽이려고 하는데 어디까지 도망가냐면 골리앗의 고향인 가드까지 도망가게 됩니다. 왜 이렇게 고난을 주신 겁니까? 그때는 몰랐는데 다윗을 하면 오직 하나님만을 바라보게 하기 위한 그런 과정을 통해서 성군이 되게 하는 하나님의 계획이 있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고난은 고난으로만 끝나지 않습니다. 고난을 통해서 나의 유익이 되게 하는 하나님의 뜻이 있습니다. 코로나십구 때문에 모두가 낙심하고 절망하고 예배하지 못하고 답답할지 모르지만, 경제적 위기 때문에 힘들어할지 모르지만은 이럴 때일수록 우리가 오직 주님 바라보고 아버지 나라와 아버지를 위해서 구하게 되면 구하지 않던 먹을 것 마실 것 입을 것도 더해준 하나님의 은혜로 승리할 줄로 믿습니다. 승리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이럴 때일수록 우리는 주의 말씀에 의지해서 주의 나라와 주의 일을 위해서 살아가게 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해결해 주시고 내 고난 가운데 연단에서 더욱더 승같이 쓰임받게 하는 은혜를 받는 우리 모두가 되실 주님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